안녕하세요. 아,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산상설교에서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하나님을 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깨끗한 사람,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보이지 않을까요? 유리창에 새까만 먼지가 쌓이면 바깥을 보지 못하듯이 우리 마음이 더러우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이 깨끗해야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영혼에 죄가 가득 차고 위선과 사기와 욕심이 가득 차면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것들이 하나씩 제거되고 닦이면 하나님이 보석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내가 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하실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야 합니다. 그러면 어린 양 예수가 보이고 하나님이 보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속사람을 깨끗이 씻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는 죄가 있고 또 욕심이 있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원치 않는 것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 가운데 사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다른 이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주님 앞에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